안녕하세요, 장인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광명시를 이제 살펴보는데요. 광명시가 아, 굉장히 그 광범위하게 넓고요. 그리고 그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아, 신도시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개발이 지금 다양하게 아, 굉장히 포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 네 번에 걸쳐서 상세하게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요. 어, 잘 들으시고 좋은 기회 삼기 바라겠습니다. 광명시 동쪽은 이제 서울 구로구고요. 또 금천구, 남쪽은 이제 경기도 안양입니다. 서쪽이 이제 경기도 시흥인데요. 그 사이에 이제 있죠. 그래서 광명시 가운데를 아, 남북으로 녹지, 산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동서쪽이 약간 분리되어 있는 그런 모양이고요. 광명시는 이제 경기도긴 하지만 사실은 서울이라고 그러죠. 왜냐면 여기는 그 서울하고 가깝고 또 지역번호도 영이를 쓰지 않습니까? 남양주 이런 데는 이제 아, 영삼 그 이를 쓰는데, 예, 여기는 서울이라고 보면 되죠. 그리고 지하철이 또 상당히 좀 편하죠. 그래서 칠 호선 어, 가산 디지털 단지역하고요. 철산역 광명사거리역이 광명시 북쪽을 지나면서 어, 구도심이 형성이 됐습니다. 지도를 보시면요. 광명사거리역 밑에가 이제 광명뉴타운 재개발하는 데고요. 철산역 밑에가 이제 철산 주공단지 재건축하는 데고요. 그래서 이제 가산 디지털 단지역으로 연결되면서 서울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광명사거리역 주변은 이제 광명뉴타운으로 대규모 재개발 지금 진행이고, 철산역 주변은 주공단지를 재건축이 이제 한창이다. 그리고 이제 광명시 서쪽 지역은 정부가 올해 삼월에 광명시흥 삼 기 신도시 예정지로 발표했죠. 엘에이치 직원들의 땅 투기로 전국적인 유명세와 이제 홍역을 치른 곳인데요. 이 광명은 말이죠. 전체적으로 볼 때 이제 우리나라가 그 아파트 공이라, 공화국이라고 하는 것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어떤 전형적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철산역 주변은 이제 오래된 아파트들이 있어서 그 재건축을 해야 되고요. 광명사거리역 주변은 아주 오래된 구도심이기 때문에 재개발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녹지로 이루어져 있는 이 지역은 아, 서울하고 가깝고 아파트가 이제 가격이 막 오르는 지역 옆에 있다 보니까 정부에서 삼 기 신도시로 지정해서 앞으로 더 대규모 택지 개발이 또 이루어지는 그런 거죠. 그래서 지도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 이해 좀, 이해하기가 좀 쉽지 않겠나. 예. 그리고 사진 한번 보세요. 왼쪽이 이제 철산역 중심지고요. 그리고 오른쪽이 이제 광명사거리역입니다. 예.
자, 광명 역세권을 한번 보겠어요. 케이티엑스가 이제 다니는 거죠. 그래서 케이티엑스 광명역은 이제 광명시 서남쪽 하단에 위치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케이티엑스 광명 역세권은 이천십칠 년 이후에 입주한 신축 아파트 단지들이, 어, 여섯 개 정도 있는데요. 매매가가 최근 몇 년 사이에 급상승했어요. 그래서 서울의 웬만한 지역과 비교해서 결코 낮지 않은 수준입니다. 사례를 보시면 그 이천십팔 년에 입주한 센트럴 자이가 있는데요. 팔십사 타입의 팔월 실거래가가 십사억 사천을 찍었습니다. 광명역 파크자이는 이천십칠 년에 입주했는데요. 팔십사 타입이 오월에 실거래가가 십사 점 오억을 찍었는데, 참고로 일 년 전에 이천십구 년, 아, 이 년, 이 년 전이죠. 이 년 전에 이천십구 년 오월 거래가가 팔억 오천이니까요. 이 년 사이에 거의 육억 이상이 뛴 거죠. 지금도 아파트 값이 좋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좀 오르고 있죠. 아파트 값이 좀 소강 상태가, 어, 되면 모르겠지만 한, 현재까지는 계속 오르고 있, 있기 때문에. 자, 이천십팔 년에 입주한 광명역 서밋 플레이스, 블레이스, 팔십사 타입 역시 팔월 실거래가는 십사억 오천입니다. 참고로 이천십구 년 시월에 거래가는 구억 이천인데 많이 올랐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여-, 여기에 이제 이케아가 있고요. AK플라자 등의 입장에서 광명 역세권 인프라 확충 중입니다. 유동인구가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죠. 또 광명 역세권은 신안산선과 월곶판교선 등 신설 노선이 지나가는 길목이 포함돼 향후 더 높은 가치 상승을 기대합니다. 자, 신안산선과 월곶판교선이 굉장히 중요한 교통망 확충인데요. 이것 때문에 이제 광명시의 가치가 더 높아지고 있죠. 요건 좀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동서, 어, 광명 서울 고속도로 예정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신안산선 예정 보시고요. 월곶 판교선 예정돼 있습니다. 자, 사진 보시면 여기가 광명역세권인데 옛날에 그 시골의 모습을 기억했던 사람들은 최근에 가보시면 이제 놀래죠. 제가 그 광명의 그 철산 주공 아파트 단지, 지금 재건축하고 있는 칠 단지에 제가 좀 살았었습니다. 어, 결혼하고 이제 얼마 안 돼서 팔십오 년, 육 년, 칠 년 요때인 걸로 기억되는데 굉장히 그때 살기 좋았죠. 칠 단지가 이제 그 삼 층 연립주택식으로 돼 있죠. 이 층인데 이제 삼 층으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살기 좋고 이십칠 평이었는데 그때 물론 이제 돈이 없어서 전세로 살았지만 그 당시에 만약에 샀다 그러면은 이제 뭐 가격이 많이 올랐으니까, 예. 그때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그때 제가 전세를 그때 뭐 이십칠 평인데 한 천사백만 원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저, 전세 살았는데. 아무튼 거기 살다가 제가 이제 서울로 다시 이사 갔는데, 그 제가 이제 이거 때문에 한번 최근에 가봤어요. 어, 가봤는데 저는 다른 나라에 온 줄 알았습니다. 아, 그때만 해도 정말 시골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너무너무 변했고요. 또 앞으로도 계속 고층 아파트 단지로 변할 거기 때문에 아, 여기가 앞으로 상당히, 아, 중산층 이상의 그런 고급 아파트 단지가 되겠구나 하는 느낌 받았습니다.
아직도 광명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뭐 좀 생소한 지역이긴 한데, 아, 하지만 이쪽 그 서쪽에 살고 있는, 어, 이쪽 동네 사람들한테는 이제 광명이 굉장히 투자 가치가 높은 그런, 어, 주택가로 돼 있죠. 자, 여기에 이제 또 핵심 지역이 이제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라는 겁니다. 여기가 이천십오 년에 여기가 이제 보금자리 주택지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해제가 되면서, 어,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됐다가 그 중에 이제 본사업부지를 특별관리지역에서 해제하면서 첨단 융복합단지 조성계획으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엘에이치 경기도가 수도권 서남부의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산업단지 경제 자족도시로 육성한다는 계획으로 추진하는 겁니다. 이게 아파트만 있게 되면은 베드타운으로 전락하잖아요. 어, 이렇게 자족도시를 만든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광명이 더 이제 값어치가 있는 건데, 이걸 조성하게 되면 이조 이천오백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있답니다. 그리고 사만 일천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어, 이분들이 이제 여기 출퇴근을 뭐 서울에서 멀리서 하겠어요? 이쪽에도 아무래도 상당 부분, 어, 주거를 하러 오기 때문에 집값도 상승하고 전세값도 상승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광명시 가학동 노온사동 일원, 시흥시 논곡동 무지내동 일원 칠십오만 평 부지입니다. 여기에 이제 일반 산업단지, 유통단지, 첨단 산업단지, 학원 공공주택지구 등 사 개 단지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사업비는 이조 사천억 원이고요. 판교 테크노밸리의 세 배 규모니까 뭐 어마어마한 거죠. 해당 지역 안에 신안산선에 학온역이 이제 신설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자, 일반 산업단지, 유통단지, 첨단 산업단지는 이천이십사 년에 준공을 합니다. 학원 공공주택지구는 이천이십육 년에 준공 목표로 사업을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일반 산업단지는 지금 이미 단지 계획 승인됐고요. 수용 재결 신청됐고요. 공사 발주됐습니다. 아, 용지 공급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유통단지는 구역 지정 및 개발 계획 승인은 이천십팔 년 이월에 진작됐고요. 공사도 발주가 돼서 착공했습니다, 벌써. 그래서 용지 공급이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첨단 산업단지도, 아, 단지 계획 변경 승인이 떨어지고 보상 협의 지금 들어갔습니다. 이제 곧 보상 끝나면 이제 공사하겠죠. 주거단지는 이제 지구 지정이 이미 됐고요. 토지조사 끝났고 지장물 조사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끝나면 또 이제 진행되겠죠. 요 학원동 일대 여기가 광명 시흥, 시흥 테크노밸리가 들어설 지역입니다. 자, 교통을 보겠는데 굉장히 중요하죠. 뭐든, 뭐든지, 아, 인구가 이제 몰리게 되면 가장 먼저 교통망을 먼저 확충을 해놔야 돼요. 나중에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어마어마한 규모의, 어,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기 때문에 미리미리 해야 되죠. 그래서 월곶 판교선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 시흥시 월곶에서 성남 판교 간 복선전철이고요. 이미 착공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말에 전노선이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월판선은 월곶에서 강원도 강릉까지 연결하는 간선철도인 경강선의 서쪽 끝에 해당되는 겁니다. 경기도 시흥, 광명, 안양, 의양, 성남 등 수도권 서남부 지역을 동서로 연결하는 광역교통망 확충의 핵심으로 꼽히는 노선입니다. 지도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같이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안산선도 중요하죠. 안산에서 시흥을 거쳐서 서울 여의도 간으로 가는 복선전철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말 개통 목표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지하 사십 미터 이하 대심도에 건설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개설되면 안산 한양대역에서 여의도까지 기존에 한 시간 사십 분 걸렸던 게 이십오 분으로 단축됩니다. 그래서 시흥시청하고 광명 구간은 월곶 판교선과 노선을 함께 써서 환승이 가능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광명에서 서울 가는 고속도로가 지금 또 공사 중인데, 개통되면 남쪽으로는 수원 광명고속도로, 북쪽으로는 서울 문산고속도로와 연결됩니다. 예, 민자고, 민자고요. 광명시 가학동에서 광명 제이씨 부천을 통과해서 서울 방화대교 간으로 이어지는 이십 점 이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광명도시기본계획에 있는, 아, 미래광명 청사 보시고요. 그래서 광명시는 녹지를 그대로 이제 유지하면서 보존축으로요. 그 다음에 아, 붉은 선인 그 개발축으로 아, 광명 테크노밸리에서 광명역세권 소하 지역을 거쳐서 이어지는 그런 개발을 쭉 하고요. 그래서 이것이 아, 붉은색이 아, 향후 광명시 발전의 주된 관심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아, 광명시를 이제 사회 임장을 이제 하기에 앞서서 일단 제일 먼저 광명시 전체적인 이제 개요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광명 그동안에 생각한 거 많이 다를 겁니다. 앞으로도 많이 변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